AI 시대의 교육, 인간 중심의 새로운 패러다임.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급속한 발전으로 인해 교육의 패러다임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정보 처리, 데이터 분석, 복잡한 문제 해결 등에서 인간을 뛰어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적 발전 속에서도 교육의 핵심은 여전히 인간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역량을 키우는 것이 AI 시대 교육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인간 중심의 교육은 학생들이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역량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인간 중심의 교육은 또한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고 표현하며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도 중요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사회적, 정서적 역량을 갖추고 다양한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에이아이는 지식과 정보를 빠르게 처리하고 분석할 수 있지만 인간만이 가진 창의성, 감성, 비판적 사고, 윤리적 판단, 협업 능력 등은 에이아이가 대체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교육은 이러한 인간 고유의 역량을 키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특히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은 AI 시대에 더욱 중요해질 역량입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인식하는 데 뛰어나지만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성하거나 예술적인 감각을 발휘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교육은 학생들의 창의성을 자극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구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적인 사고를 키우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기반 학습이나 디자인 싱킹과 같은 방법론을 통해 학생들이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정보를 제공하고 분석할 수 있지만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고 활용할지는 인간의 몫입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정보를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논리적으로 사고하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 과정에서는 논리적 사고, 논증, 데이터 분석, 그리고 윤리적 고민을 포함한 다양한 문제 해결 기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감정을 완벽하게 이해하거나 공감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감성지능 지큐는 AI 시대에 더욱 중요해질 역량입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하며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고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또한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협력하고 갈등을 해결하며 팀워크를 발휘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AI 시대에는 디지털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학생들은 AI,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등 최신 기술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 이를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또한 디지털 환경에서 정보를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윤리적으로 활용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넘어 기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이를 책임있게 사용하는 태도를 함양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AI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직업 환경도 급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학교에서 배운 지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평생 학습, lifelong learning의 태도를 갖추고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끊임없이 습득하며 스스로를 업데이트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은 학생들에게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과 학습 동기를 부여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AI 시대의 교육은 내용뿐만 아니라 방법에서도 혁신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는 교육 방법을 혁신할 수 있는 다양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는 각 학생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하여 개인 맞춤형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는 학생의 학습 속도, 이해도, 관심사를 파악하여 최적의 학습 경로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필요에 맞는 학습을 진행할 수 있으며 학습 격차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AI 시대에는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교육은 이론 중심에서 벗어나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젝트 기반 학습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학생들은 팀을 이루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창의성, 협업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학생들의 학습 성과를 실시간으로 평가하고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교육자는 학생들의 학습 진행 상황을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며 학생들은 자신의 학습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단순한 지식 평가를 넘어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과 같은 고차원적인 역량을 평가하는 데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AI 기술의 발전은 윤리적, 사회적 문제를 동반합니다. 따라서 AI 시대의 교육은 기술적 역량뿐만 아니라 윤리적 사고와 사회적 책임감을 키우는 데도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학생들은 에이아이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이를 윤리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의 편향성, 프라이버시 보호, 데이터 윤리 등에 대한 논의를 교육 과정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AI 시대의 교육은 단순히 기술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인간 고유의 역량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창의성, 비판적 사고, 감성지능, 협업 능력 등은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입니다. 따라서 교육은 이러한 역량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하며 동시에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개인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하고 교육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인간 중심의 교육은 학생들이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역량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인간 중심의 교육은 또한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고 표현하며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도 중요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사회적, 정서적 역량을 갖추고 다양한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에이아이는 교육의 도구이자 파트너로 인간의 잠재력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교육의 목표는 기술적 능력을 넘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전인적 성장을 이루는 데 있습니다. AI 시대의 교육은 인간 중심의 가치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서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우리는 지금부터 인간 중심의 교육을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